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새날을 주셨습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마음속에 내주하셔서 여러분을 지혜롭게, 여러분을 선한 길로, 여러분을 행복한 삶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우리의 하나님, 공의로 우리를 심판하여 주시고 의로운 이를 의롭게 세워주시고 악한 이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자신들도 주 앞에 바로 서게 하시고 이 나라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흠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처럼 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아버지이시요 또한 우리를 지으신 이신 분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또 사랑하며 순종하는 가운데 살아가도록 오늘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구 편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하늘과 궁창 곧 바다와 그리고 낮과 밤 또 낮에 떠오른 그 태양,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아름답고 장엄한 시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늘을 바라다 볼 때에 무한히 열려 있고 광활합니다. 또 장엄합니다. 아름답습니다. 푸르고 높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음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자연 종교에서는 바로 그 하늘이 하나님 자체였고 또 그래서 숭배의 대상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 신앙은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신앙입니다. 바로 그 하늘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이요, 그리고 그 피조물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늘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궁창 곧 바다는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그의 손이라고 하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 것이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은 바다는 그 수평선을 바라다 보면 얼마나 넓고 또 넓습니까? 또 바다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또 때로는 바다가 파도를 칠 때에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엄청난 힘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바다를 지으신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그 솜씨를 알려주는 것이죠. 이것을 바라다 보면서 이 시편의 기자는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이 절 삼 절 사 절의 말씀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날이라고 하는 것은 낮을 말하는 것이죠. 낮은 낮에게, 낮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한다. 그런데 여기엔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지만은 에, 바로 낮과 밤, 에, 거기에 다 온통 에, 하나님의 소리, 곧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를 말하는 것이죠. 그 섭리가 통하는 것이요. 또 그의 말씀, 이것은 곧 하나님의 교훈 혹은 섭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에, 통하여 있다고 하는 것이죠. 낮과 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에, 소리도 없고 어, 언어도 없지만은 실제로 그 낮 자체가 그리고 밤 그 자체가 에, 하나님의 섭리를 드러내고 또 어, 하나님의 교훈을 어, 드러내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들린 소리도 없는 낮과 밤, 그리고 이 모든 하늘과 이 피조물들을 바라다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이렇게 영적인 감수성이 열려서 하나님이 지으신 이 하늘과 땅, 그리고 이 바다, 그리고 낮과 밤, 이 모든 것 안에 계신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교훈과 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 절 육 절은 해에 관한 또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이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에, 해를 바라다 보면서 그 해의 아름답고 빛나는 모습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다. 아, 참으로 어, 아름답고 빛나는 모습입니다. 뿐만 아니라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에, 이것은 무엇입니까? 힘이 넘치고 활력이 넘치고 그래서 머뭇거림도 없이 위용을 가지고 어, 계속 달려가는 모습을 아, 바로 태양에서 보는 것이죠. 그렇죠. 태양이 떠서 지는데 그 동녘에서부터 어, 서편에 이르기까지 이 움직이는 태양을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또 그 태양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얼마나 빛이 납니까? 바로 이 태양을 보면서 어, 하나님의 그 창조주의 그 능력과 영광을 보는 것이죠. 하늘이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마지막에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피조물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능력과 또 영광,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 이와 같은 것은 누구도 막을 길이 없고 또 누구도 그것을 대항할 자가 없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는 이렇게 하늘과 땅, 바다에 충만하며 그리고 낮과 밤에 역시 마찬가지로 살아서 역사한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하늘과 땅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합니다. 하늘과 땅을 하나님은 통치하십니다. 우리의 삶도 통치하시고 역사도 통치, 통치하시는 것입니다. 이 같은 하나님의 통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성탄을 앞두고 있는 이 계절에 우리에게 새롭게 임하고 또 우리가 그것을 느낄 수 있으면 얼마나 이것이 좋고 영광스럽겠습니까? 오늘 하루 여러분들에게 이 같은 은혜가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오늘도 이 하늘과 땅에 가득하나이다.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가 이 역사 위에 충만함을 저희들이 바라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 따르면서 하나님의 의를 실현하고 또 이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우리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공의로 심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짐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재물을 잘 관리하고 나누는 청지기 생활을 하십시오. 하루씩 기도하며 장부를 정리하십시오. 재물이 주인이 되지 않게 하십시오. 주인은 오직 한 분, 성삼위 하나님입니다. 재물을 목표로 하지 말고 소명을 목표 삼으십시오.